우리 집 욕실 지금 이런 상태라면 나쁜 기운이 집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데요. 우리 집에서 나쁜 기운을 쫓아낼 욕실 인테리어 재미로 같이 알아봐요. 첫 번째 팁, 파스텔톤 활용하기. 욕실은 음의 기운이 강해 밝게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. 물과 궁합이 좋은 색상인 파스텔톤을 이용해 수건과 발매트 등으로 욕실에 포인트를 줘보는 건 어떨까요? 두 번째 팁, 자잘한 물건 수납하기. 각종 욕실용품, 청소용품들이 여기저기 놓여있나요? 나쁜 기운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수납장에 넣어 깔끔하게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. 세 번째 팁, 문은 닫아두기. 욕실의 탁한 기운을 막기 위해 사용하지 않는 화장실 문과 변기 뚜껑은 닫아두는 것이 좋다고 해요. 네 번째 팁, 방향제 활용하기. 악취가 나기 쉬운 욕실, 은은한 향초와 디퓨저 등을 사용하면 욕실의 기운을 맑게 해준다고 해요. 재물운을 올려준다는 오렌지 향을 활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우리 집에 딱 맞는 인테리어가 궁금하다면 채널 구독하고 더 많은 인테리어 꿀팁 보러 오세요.